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이신 진영 한시 쪽에 위치한 유민 선수입니다. 현재 일 대일 스코어로 리드당하고 있는 유민 선수고요. 다음 보이신 진영이 이제 일곱 시 쪽에 위치한 김수호 선수, 현재 이 대일 스코어로 리드를 하고 있는 김수호 선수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유민 선수가 떨어진다면 진짜 이거 대이변이겠는데요. 자, 일단 본진 게이트웨이 최대한 유민 선수는 안전하게 할 겁니다. 일단 게이트웨이 빠른 서치. 김수호 선수는 일단 본진 게이트. 자, 일단은 김, 김수호 선수가 이거 진짜 한 번 더 변수를 한번 만들어 봅니다. 이거 유민 선수 입장에 이거는 김수호 선수가 판을 상당히 잘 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일단은 probe 두 개 보내주면서 전략적인 수를 한 번 더 생각하고 있는 모습의 김수호입니다. 근데 일꾼이 확실히 가난하긴 하거든요. 자, 이거 김수호 선수가 어떤 빌드를 가지고 왔을지. 일단 pylon일 거거든요. zealot 하나 찍었고 pylon입니다. 이거 빠른 다크 정도로 보이는데, 자, 이거 대신 probe 두 개 보냈는데 어이없이 이거 잡히면 안 되고요. 일단 유민 선수의 매너 pylon. 이거 괜히 probe 지금 두 개를 컨트롤해야 돼서 본인 스스로가 말리면 안 되거든요. 자, 그러면서 probe가 어떤 액션을 보여주지? 자, 일단은 pylon. 자, 유민 선수의 probe는 빠졌고요. 과연 여기서 어우야, 와, 유민 선수도 일단은 최대한 안전하게 몰래 건물까지 꼼꼼히 확인해주면서 일단은 김수호 선수의 pylon까지 제거해주겠다는 생각. 이건 아마 김수호 선수의 머릿속에 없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plan B, plan A가 깨졌기 때문에 다음 김수호 선수가 준비한 build는 어떤 걸지. 자, pylon까지 부셔주고 있는 모습의 유민 선수고요. 어, 김수호 선수는 일단은 본진의 robotics, 유민 선수도 본진의 robotics인데 robotics 차이가 아무래도 조금 납니다. 왜냐면은 전진 pylon을 했기 때문에 초반에 조금 가난하게 출발한 김수호 선수거든요. 똑같은 build를 할지라도 일꾼 수에서나 tech면에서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확실히 이번 판 상황은 유민 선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그러면 dragoon 세 기 뽑아주고 추가적으로 안전하게, 그래도 최대한 안전한 build를 선택한 쪽은 유민 선수고요. 어, 김수호 선수는 one gate 위에 reaver robotics, 이거는 김수호 선수가 앞전 라운드에서 이제 이웅희 선수를 상대로 보여줬던 build고요. reaver 찍으면서 앞마당입니다. 상대방의 삼 게이트를 생각하고 있는 유민 선수의 그 김수호 선수의 맞춤 build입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은 지금 상황 자체만 딱 봤을 때는 유민 선수가 좋은 건 맞습니다만 build 선택 면에서는 그래도 김수호 선수가 조금 더 좋은 선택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유민 선수는 투 게이트 위에 observatory 이후에 옵저버 찍고 reaver 찍고 앞마당이고요. 여기 김수호 선수는 reaver 먼저 찍고 앞마당을 가져가는 build입니다. 그러면서 앞마당, 앞마당 타이밍은 두 선수 다 도-, 거의 동일한데 약간 미세하게 김수호 선수가 좀 앞서고 있네요. 자, 인구수 차이는 유민 선수가 약 팔 정도 앞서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거는 뭐 기본적인 dragoon 병력이라든지 probe 차이기 때문에 앞마당 먹고 이후에 뭐 기본기 싸움에서 충분히 극복이 가능한 카운트긴 하거든요.
자, 그러면서 셔틀 나오고 있는 모습이 유민 선수입니다. 자, 이거는 유민 선수가 한번 리버 대동해서 가는데 일단은 자리 자체는 뭐 김수호 선수도 나쁘지 않은 자리고요. 배터리 지어주면서 한번 막아보겠다는 생각. 아, 근데 중요한 건 일단 유민 선수가 셔틀을 확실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싸움 할 수 있는 인프라 자체는 유민 선수가 잘 구축해 놨습니다. 여기도 또 좁은 구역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one 배터리 이후에 셔틀까지 김수호 선수 보유됐고요. 자, 여기서 아케이드, 아케이드와 컨트롤 한번 봐야겠는데 이거 달려들다가는 이거 유민 선수가 분, 한순간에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배터리 지어주고 일단 옵션 먼저 끊어준 유민 선수의 판단은 좋았고요. 이거 셔틀 한번 돌아가서 일꾼 피해를 한번 주겠다는 건데, 자, 일단은 김수호 선수의 반응은 김수호 선수의 반응. 자, 일단은 유민 선수도 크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셔틀에 빠지고 있고요. 앞쪽에 압박하고 있는 드라군. 그러면서 유민 선수는 추가적으로 사 게이트까지 맞춰주고 혹시나 모르는 상대방의 리버 견제에 대비해서 본진에 드라군까지 배치해준 모습. 인구수는 약 십 정도 차이 나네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기본적인 병력 면에서는 유민 선수가 앞서고 있기 때문에 김수호 선수 입장에서는 뭐 리버 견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병력적으로 일단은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다리 쪽에서 상대방의 병력에 대한 압박을 주고 있는 모습의 유민 선수. 그러면서 아무래도 two reaver가 됐기 때문에 김수호 선수 입장에서는 빨리 그냥 러쉬 가서 이득 보고 싶다 이런 욕심이 들긴 하거든요. 그러면서 육 게이트까지 맞춰주는 모습의 김수호 선수. 김수호 선수의 빌드는요, 지금 아둔 빠르게 올리면서 zealot 바로 해주고 zealot 바로 two reaver 뽕 러쉬입니다. 올인입니다. 올인.
딱 상황만 봐도요. 앞마당 probe 딱 최적화만 딱 시켜놓고 probe 추가적인 생산, 생산 안하고 pylon 쭉쭉 눌러주면서 이거 후타, 후타 게이트에서는 zealot만 뽑아주면서 리버 바이질 올인입니다. 올인. 자, 그래서 본진 셔틀 유민 선수 반응 못했고, 자, 이거 날카롭게 잘 파고들었는데 일단 때마침 dragoon이 딱 나오긴 했거든요. 자, 컨트롤. 이거 근데 김수호도 이거 리버 이러면 안 돼요. 이거 리버 살려가야 됩니다. 자, 이거 리버 살려가야 돼요. 어, 병력적 이득 이것도 많이 보는데요. 어? 어? 이거 살려가야 돼요. 근데 김수호, 김수호 이거 살려가야 됩니다. 욕심 부리지 말고 살려가야, 어? 아, 이거 욕심이죠. 아! 아! 이렇게 되면 경기는 유민 선수가 많이 유리해졌습니다. 사실 이 리버 크게 무리 안 하고 여기서 사드라곤만 잡아주고 zealot, 그쵸, 발업 zealot과 동원해서 러시 갔으면 유민 선수 입장에서 상당히 빡셌거든요. 아, 이거 진짜 이거 two reaver랑 같이 갔으면 경기 진짜 끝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쉽긴 하네요. 아, 이거 two reaver만 있었다면, 아, 왜 여기서 리버를 무리했을까요? 여기 two reaver 동원해서 갔으면 끝난 건데. 자, 일단 유민 선수 병력 나눠주는 판단. 어? 병력을 나눠줍니다. 이거 리버. 어? 일단 기본적인 병력 면에서는 아무래도 뽕뽑기였기 때문에 유민 선수가 부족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여기 있는 만약에 병력 다 먹히면, 자, 리버, 리버 컨트롤, 김수호도 컨트롤. 아, 근데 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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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드랍 못 당겨서 리버 셔틀 점사? 어? 아, 자, 유민, 유민 이거 two reaver 잡히면 진짜 유민도 대참사입니다. 이거 잠시만요. 어? 어? 저 이거 셔틀. 아, 김, 아, 김수호 컨트롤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 그리고 잘 먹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 이거 김수호 선수가 컨트롤만 조금 집중했었더라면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어, 그러면서 삼 넥서스 앞마당 probe 다섯 마리 캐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two reaver 러시에 대한 한 방을 김수호 선수가 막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번 세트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유민 선수가 잡아내면서 마지막 경기까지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자, 앞마당 현재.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삼육이까지.
아, probe 많이 잡혔고요. 어, 물론 이번 경기 자체는 유민 선수가 잡았습니다만 김수호 선수의 저돌적인 한방 자체가 상당히 임팩트가 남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이제는 유민 선수 육 게이트에다가 추가적인 아둔과 Templar 아카이브까지 올려주면서 테크까지도 이제 김수호 선수를 따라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됐고요. probe 자체가 일단은 너무나, 너무나도 많이 상한 김수호 선수이기 때문에 유민 선수의 육 게이트에서 돌아가는 뒷심을 감당할 수 있을지가 의문이고, 일단 two reaver 동원해서 가는데 이거 병력 자체 막기 힘들겠는데요. 자, 일단 리버 한 개 커트. 지지 나오면서 이 대 일 스코어로 마지막 세트까지 경기 한번 볼 수 있겠네요.